저희 실습 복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흰 카라티에 추우니까 검정 가디건, 명찰 착용해주고 검정 바지를 입어줍니다. 이러면 실습 준비 끝입니다. 오늘은 뜨개질하는 날이라 환자분들 오기 전까지는 공부하다가 오전에는 계속 뜨개질할 것 같아요. 이만 출근해 보겠습니다. 저희 낮병동 시간에는 뜨개질을 배우고 있습니다. 뜨개질하는 이유는 스키조 분들은 동기가 없는데 여가 시간을 아무렇게나 보내기 때문에 뜨개질로 습관화하고 여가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직접 뜨는 걸 통해 성취감을 느끼게 해주고 있습니다. 퇴근했습니다. 저희는 일주일마다 한 분씩 엠에스이 평가하고 있습니다. 엠에스이는 외모, 언어, 운동활동, 상호작용, 기분, 정서, 사고 내용 등을 관찰하고 평가해서 자세히 쓰는 거를 말합니다.